안녕하세요. 저는 올라운드를 맡고 있는 메일입니다. 난 분명히 알아챘어. 아무리 많은 사람들 속에 승리하려면 강해져야만 해. 그 압박감으로 날 감싸는 거 어쩔 수 없어. 난 이겨야 해. 수많은 경쟁에 승리를 차지한다. 모든 걸 막아내려고 난 그 경쟁에 무심코 승리할 거야. 아무도 막을 수 없어. 이미 시작했어. 난 이제 간다. 이제 시작이야. 같이 날 선택해. 난 그 의지로 선택했어. 선택이 후회스럽지 않게. 수많은 경쟁에 승리를 차지해. 그 부담감으로 난 살아야 해. Respect. 안녕하세요. 저는 부정해입니다. 할게요. 부정해 너가 살아온 방식 그 고정관념을 깨. 와우! 너가 가난한지 너가 못생겼는지 부정을 해. 부정도 힘이야. 그 누가 부정을 해도 난 불타올라. 강력은 힘, 강력에서 살아남아. 부정해 너의 짠일까지 그 커프 틈을게. 부정해 사랑했다 한 개만 해. 꼭 이 왕관을 차지할 거야. 부정해 부정해 강력에 살아남아 너가 살아온 방식을 보여줘. 안녕하세요. 저는 바비고요. 패배자의 이야기 들려줄게. 아무리 아주 나도 노력했어. 이미 나 이길 수 없는 경쟁 속에 숨이 막힌 녀석 살고 있지. 이미 나 패배 이미 패배해서 그 노력 아닌 사람 없어. 시간이 흘러가는 것처럼 너도 나도 변하는 거야. 변한다고 너의 예쁜 말도 변한다고 안 변한다고 말해주는 나는 어디에 있을까 기다릴게. 그딴 게 뭔데 왜 띠꺼운데 그렇게 아니 꼽니 정말 이상해. 잘등해 그딴 게 뭐라고 점점 쌓이기만 해. 어어 어떡해. 타이 하이. 사랑하기엔 거리가 너무 멀어. 연애하기엔 내가 너무 아까워. 사랑한다고 해도 잘 지낼 수 있을까? 사실 그게 제일 겁난다고.
그 시선이 너무나 무거워 나에게 의식하는 밤 그 시선을 이기지 못했어. 내가 너무 자책에 빠져 자신이 승리에 이미 시선이 가서 어쩔 줄 모르고 시선을 신경 쓰나 어떡해. 너는 뭐야 도깨비처럼 붙어나와서 괴롭게 해. 전쟁에서 나에게 말하는 거 아니라고 너에게 전하는 말. 겁쟁이에게 무슨 대화를 물어볼까 너 엄벌티. 뒤에서도 반짝이는 내가 되고 싶어. 아직 확실히 말을 못하지. 아직 내가 용기에 부족 내게 힘을 줘 줘 줘. 시작할게. 우리에게 정숙한 반복되는 일상 살아가면서 이겨야 우리가 알바랑 돈을 100만 원 버려. 그걸로 먹고 사 먹어. 확실히 인간들이 멋진 이유를 알아. 난 감이 있어 대단하다고. 하.